어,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분명 길이 있을 텐데. 어? 쿠키 목소리잖아. 길을 물어볼 수 있겠어. 잠깐만. 어, 뭐지? 갑자기 힘이 빠지는.
<laughs> 날씨는 바삭바삭, 기분은 폭신폭신. 어? 못 보던 카펫이? 어머, 쿠키잖아. 푸석푸석 엄청 피곤해 보여. 일단 깨워볼까? 이 주변에서 생명물약부터 구해봐야겠어. 굳어버린 쿠키를 깨우려면 생명물약이 꼭 필요하지. 그나저나 이 쿠키는 어디서 왔을까? 이름도 궁금한데? <laughs> 재미있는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확실해. 야! <laughs>
그, 어? 어.
일어났구나. 반가워.
네가 날 도와준 거야? 고마워.
난 명랑한 쿠키야. 넌?
용감한 쿠키.
<laughs> 정말 단순한 이름이네.
<laughs> 맞아, 너처럼. 그런데 명랑한 쿠키, 아까 나에게 뭘 준 거야? 분명 기운이 하나도 없었.
그건 생명 물약이. 우리처럼 살아있는 쿠키는 꼭 생명 물약을 먹어야 해. 그렇지 않... <laughs> 이렇게 굳어버리거든. 우와.
굳어버린 쿠키는 섬뜩하구나.
맞아. 그런데 한참 들여다보면 그렇게 섬뜩하지만은 않아.
안주 깊숙이 새기겠어. 생명물약 꼭 챙겨 마시기.
그럼 혹시 나랑 생명물약을 찾으러 갈래?
오, 정말?
그럼 마침 오는 길에 내가 받은 것이 있어. 어때?
누가 봐도 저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벌써 반죽이 두근거려.
어서 벽을 뚫어보자.
이런 곳에 꽃이?
우와, 저게 무슨 꽃이야?
정말 귀여워.
어, 무서워.
용감한 쿠키, 너랑 있으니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나. <laughs>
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혹시 나랑 여기서 지내볼래?
어?
여긴 이 꽃처럼 재밌는 것들로 가득하거든.
아, 아, 참 아쉽지만 난 꼭대기 창문으로 가는 중이야.
어? 거긴 왜?
이 성에서 탈출할 거니까. 난 마녀가 없는 곳에서 자유롭게 살고 싶거든.
자유로운 쿠키? 음, 넌 정말 재밌어. 나도 너랑 같이 가도 될까?
오, 정말?
그럼 너랑 함께면 하루하루가 재밌을 것 같아.
그건 약속할 수 있어.
<laughs>
앞으로 잘 부탁해, 명랑한 쿠키.
나야말로 잘 부탁해. 창문으로 가는 길은 내가 알아. <laughs> 따라와.
<laughs> 명랑한 쿠키와 함께라니 반죽이 부푸는 기분이야.
따라라라라.
<laughs> 또 한층 올라왔다. 아.
어? 생명물약병이 깨져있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으아! 무슨 소리지? 빨리 가보자. 어, 분명 이쪽에서 소리가 났는데.
저길 봐!
어? 쿠키다!
어?
우당탕 소리를 듣고 왔어. 괜찮아?
그, 그게...
여긴 별일 없어. 걱정 말고 지나가.
어...
야! 말하는 상자야! 그게 아니라 내, 내 친구가 상자에 갇혔어.
같이 다니 날개만 쿠키. 지금 나갈 거야. 지금 나갈게.
어제부터 저 말만 하고 있어.
걱정 마. 갇혀버린 이 친구는 우리가 도와줄게.
다친 거 아니라니까.
어?
<laughs>
<clears throat> 금방 나간다니까. 반가워. 난 마법사맛 쿠키.
난 용감한 쿠키. 여긴 명랑한 쿠키야.
반가워.
나, 난 딸기맛 쿠키야.
일단 나는 탈출 마법 숙련자야.
응?
준비 중인 마법을 위해 힘을 아꼈을 뿐 마음만 먹으면 쉽게 탈출할 수 있었다고.
응.
상자에는 희귀한 마법 도구를 찾으러 들어갔었어. 내가 연구 중인 마법에 꼭 필요한 것들이 있었거든.
마법? 어떤 마법?
내 구생을 건 마법이지. 바로 생명 물약을 만드는 마법.
오! 그게 가능하단 말이야?
그걸 이제 알아보려고 해.
행운을 빌어, 마법사 맛 쿠키.
일단 상자에서 찾은 마법 도구를 내 연구실로 옮겨야 해.
연구실? 연구실이 어디 있어?
딸기맛 쿠키 말고는 누구에게도 보여준 적 없지만 너희는 괜찮은 쿠키처럼 보이니 특별히 초대할게. 날 따라와.
비밀 연구실이라니 두근두근해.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드디어 생명 물약을 만드는 거야. 마법진 나와라!
어, 시작한다!
크레아티오 포셔노스!
아, 저기...
와,
우와, 우와, 생명물약이야!
마법사 맛 쿠키 성공했어.
뭐 예상했던 결과지만 고마워. 됐어, 됐어, 됐어!
마, 마법사 맛 쿠키 조심해.
와, 생명 물약이 흘러넘치잖아. 내 로브 끝자락이 다 눅눅해졌어.
한동안 생명물약 걱정은 없겠네.
전부 바닥에 쏟아지지 않는다면 말이지.
생명물약을 담을 것이...
연구실 주변에 내가 모아둔 빈 병이 있을 거야. 전부 흘러넘치기 전에 어서 병에 담아야 해.
좋아.
나, 나도 도울게.
우후! 생명물약을 전부 병에 담았어.
어쩌다 보니 도움을 많이 받았네. 뭐 고마워.
우리가 고맙지. 덕분에 생명물약을 마음껏 마셨는걸.
배불러.
뭐 원한다면 남은 생명 물약도 전부 가져가.
응? 그러면 너는?
난 로브 안에 챙긴 몇 병이면 충분해. 길을 떠나는 마법사의 짐은 가벼워야 하는 법.
떠난다고?
생명 물약 만들기는 성공했지만 마법의 진리를 깨닫기에 난 아직 부족해. 더 희귀한 마법 도구, 전설 속 위대한 주문들, 그것을 찾아 모험을 떠날 거야.
그럼 우리랑 같이 가자.
어, 같이?
같이.
우리는 꼭대기 창문으로 가던 중이었어.
꼭대기? 위험하지 않아?
그만큼 재밌는 일도 많겠지. <laughs>
어, 뭐, 좋아.
오, 정말이야?
여기 계속 함께하자는 건 아니야. 마법 도구를 찾을 때까지만이라고. 같이 다녀야 빨리 찾기에 유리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유라도 환영이야, 마법사맛 쿠키.
딸기맛 쿠키, 넌 어때?
나는
같이 가자, 딸기맛 쿠키. 난 구워진 지 오래된 쿠키는 아니지만 친구와 함께할 때 훨씬 즐겁다는 것 정도는 알아.
그래, 좋아.
오! 쿠키 모험단 완성!
임시모험단.
<laughs> 쿠키 임시 모험단 완성!
두근두근해.
그럼 출발하자!
조금은 정신없지만 갖고 온 것처럼 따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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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층은 참 시원하네.
이건 우스스한 거지.
어, 잠깐만, 이, 이게 다 뭐야?
음, 이상한 냄새! 어,
누군가 먹고 그냥 갔나 봐.
엄청나게 거대한 누군가가 말이지.
어, 상, 상상해버렸어.
음, 뭐, 내 통통 마법이 필요한 때인가?
계속 가려면 이것들을 치워야겠어.
어디 하는 거야?
어?
이야, 부드러워 보여.
저건 뭐지?
만져볼래?
어? 멈춰! 어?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 길고 우아한 꼬리, 자꾸 쓰다듬고 싶은 털. 저 괴물은 바로
고양이야!
와, 저리 가!
저기 작은 쿠키가.
널 체포한다 냥. 옛날 쿠키. 마녀님이 널 애타게 찾으신다 냥. 널 마녀님께 바쳐 칭찬 배지를 냥.
고양이가 쿠키를 괴롭히고 있잖아.
위험해!
그 쿠키를 내버려둬!
냥?
응? 나한테 계획이 있다니까.
불량한 쿠키들, 마녀님의 부엌을 휘젓고 다니다니. 너희도 긴급 체포한다냥.
아, 저 작은 쿠키를 구해야 해.
하지만 고양이가 너무 거대한 걸.
뭔가 해법이 필요하겠어.
음, 아까 주운 통조림을 던져볼까?
멋진 생각이야, 명랑한 쿠키.
그럼 던진다!
저 무거운 걸 혼자 던졌어.
겨우 이거냐? 겨우 이거냐? 불량한 쿠키들 보이다냐? 겨우 이거냐? 겨우 이거냐?
고양이가 켰어! 지금이야!
이제 그만. 못된 쿠키들, 끈질긴 쿠키들. 음, 두고 보자냥, 무법자 쿠키들.
일어났어.
정신이 드니?
왜 계속 우는 거지?
내 지팡이, 내 지팡이!
지팡이를 잃어버렸나 봐.
모든 쿠키의 악몽 중 하나지.
음, 주변을 뒤져보는 게 좋겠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찾아줄게!